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챗GPT와 구글 바드의 이미지 인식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GPT-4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10월 초에 생겼고요. 구글도 이미지 업로드가 있고요. 요거는 제 기억에 9월에 생겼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런 기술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제가 써보니까 어떻더라 라는 실사용 후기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사진을 인식하는 것은 둘 다 잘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이미지 한번 업로드해서 이 이미지를 상세하게 묘사해줘 라고 입력을 하니까 이 이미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동안 구글 바드에서 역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상세하게 묘사해 달라고 프롬프트까지 똑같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챗GPT는 아직 답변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자세하게 하네요. 구글 바드는 확실히 속도는 바드가 빠르게 나오는데 일단 바드는 다 출력을 했고요. 챗GPT도 다 출력이 끝났네요. 어떻습니까? 묘사한 스타일이 조금 다른 거 아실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진짜 챗GPT는 이 사진에서 읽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디테일하고 잘 표시를 했습니다. 뭐 심지어는 이 이미지 여기 타이어 자국이거든요. 차가 왔다 갔다 하면 생기는 타이어 자국인데 그런 내용들도 잘 있고 뭐 왼쪽에 가로등 같은 조명 시설도 있다 뭐 부터 해서 굉장히 잘 했습니다. 바드 같은 경우는 약간 저의 느낌상 뭔가 이미지를 뜯어서 공대생 느낌으로 출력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얘는 하나의 문장에 이렇게 담았지만 얘는 공대생이 좋아하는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하늘은 어떻고 바다는 어떻고 해변 어떻고 뭐 요렇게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드의 다른 답변을 봐도 이 이미지는 2023년 10월 9일에 촬영됐다 뭐 요런 내용도 나오듯이 아주 공대생 느낌이 물씬 풍기는 답변입니다. 요게 어디서 또 드러나느냐, 위에 장면을 참고해서 감동적인 인스타그램 캡션을 5문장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자, 답변이 나오죠. 동일하게 여기도 작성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게 챗GPT의 캡션이고요. 요건 바드의 캡션입니다. 바드는 전체적으로 나 이렇게 했다, 왜냐하면 요런 거기 때문에, 나 이런 거 했어, 왜냐하면 요렇기 때문에, 요렇게 이유를 설명해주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챗GPT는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챗GPT의 답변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른 답변을 봐도 그래요. 그냥 이건 저의 느낌인 것 같아요. 뭐 나쁘지는 않은데 느낌은 더 챗GPT가 자연스럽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 이미지 한번 업로드해서 분석해 달라고 해볼게요. 동일하게 이 이미지를 상세하게 묘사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 자, 분석을 잘 해주네요. 자, 그리고 바드에게도 동일하게 프롬프트를 넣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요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주제목, 할인율, 세일 일정 요렇게 딱 정리돼서 나오는 건데, 요런 부분에서는 챗GPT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바드는 설명해주고 내용 어떤 게 들어있는지 나오고 그래서 나오는데 좀 공대생 느낌이죠. <laughs> 너무 분석적이고 주저리 주저리 많아서 내가 딱 알고 싶은 게 바로 안 나와요. 물론 다른 답안을 보면은 요거는 좀 낫네요. 여기도 그렇고요. 저는 2번 답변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2번 답변임에도 불구하고 보기 좋은 건 요게 좀 더 보기 좋아요. 자, 이번에는 한글로 된 이미지를 입력해 봤는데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바드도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챗GPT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분석적으로 나오는 이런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바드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런 수학 문제도 잘 풀 수 있을까? 이미지거든요. 그리고 정답은 2번입니다. 저는 풀 줄 몰라요. 챗GPT에서 GPT-4에서 파이썬으로 계산할 거라서 Advanced Data Analysis를 넣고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이 이미지를 풀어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아, 이게 기본 모드에서만 이미지의 텍스트를 읽을 수 있고 파이썬으로 계산은 못하나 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 문제를 풀어달라고 요청을 하면 원래 챗GPT는 계산을 더럽게 못하거든요. 일단 이미지를 인식해서 풀긴 푸는데 잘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죠. 오, 맞췄습니다. 오, 대박. 어떻게 맞췄지? 계산을 이렇게 잘하는 경우도 있군요. 어쨌거나 이렇게 이미지를 인식할 수 있고 인식한 데이터로 뭔가 할 수 있는데 계산을 이번에 맞췄지만 다음엔 틀릴 수 있다. 자, 동일한 걸 바드에서 똑같이 해볼게요. 이 문제를 풀어줘. 풀었는데 정답은 1번이라고 합니다. 틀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챗GPT는 맞췄고 바드는 틀렸는데 챗GPT는 다음에는 틀릴 수 있다. 이 LLM은 계산을 잘 못한다 라는 거 하나 말씀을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네이버에서 요 주식 차트를 캡처를 하고 챗GPT한테 자세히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 동일하게 바드에서 역시 이미지 업로드하고 자세히 분석해줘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해 줬는데 일단 요 자체는 잘 분석한 것 같아요. 뭐 숫자도 특별히 이상하지 않고 잘 인지한 것 같고요. 이미지 자체는 잘 분석했다. 그런데 자체 이상의 내용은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반면 바드는 일단 앞부분에 이 이미지 자체에 대한 내용들을 잘 이야기하고 뒷부분에 종합 분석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Fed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죠. 두 번째 답변 보니까 하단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드는 실시간 데이터 접근이 가능하니 이 차트에 실시간 데이터도 접목을 해서 답변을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반면에 챗GPT는 그냥 이미지에 있는 걸 그대로 전달하는 게 끝입니다. 제가 요 대한민국 출산율 그래프 얘를 화면 캡처해서 이 그래프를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분석을 했는데 오류가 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학업 중단율이랑 여기 합계 출산율이거든요. 얘가 좀 한글을 잘 못 읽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바드 한번 볼까요? 이 그래프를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합계 출산율 요런 것들이 잘 나왔고 원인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이미지를 묘사하는 건 공대생 느낌의 바드보다는 문과생 같은 챗GPT가 좋다. 어떤 이미지의 내용을 요약해 달라. 요것도 깔끔하게 잘 요약하는 건 챗GPT가 내 스타일이다. 바드는 좀 쓸데없이 이것저것 많이 이야기한다. 한글도 뭐 나쁘지 않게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 좀 틀린 경우가 있더라고요. 바드도 한글 인식 굉장히 잘한다. 그리고 지금 올린 요 이미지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또 알려줍니다. 뭐 공식 홈페이지와 SNS 통해서 공개가 되었다. 뭐 이런 내용까지 해서 이미지 그 자체 이외의 내용들도 알려준다. 수학 문제는 바드 꽝이고 챗GPT는 이번에는 맞췄는데 다음에는 틀릴 수 있다. 그리고 요런 그래프 분석은 챗GPT의 경우는 그냥 그 그래프 자체만 이야기해 주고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인식을 잘 못하는 내용도 있다. 예를 들면 이건 합계 출산율인데 학업 중단율로 분석해서 다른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거기에 비해서 바드는 한글 인식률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 그래프 자체의 내용 이외 웹에 접속해서 줄 수 있는 정보들까지 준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저는 좀 컨텐츠를 자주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 홈페이지에 프롬프트 부분 보면은 이미지에 적합한 인스타그램 게시글 만드는 프롬프트 있거든요. 요런 것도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면 여기에 맞게끔 제가 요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인생의 소중함, 해시태그는 명언, tone and manner는 감동적 구어체로 했더니 이렇게 5개의 인스타그램 게시글도 나오기 때문에 이미지를 분석해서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느낌은 문과는 GPT, 공대생은 바드, 뭐 이런 느낌일까요? 감사합니다.